신경이 뭔가 눌렸을 때 이상 감각, 이상 회로가 돌기 시작하면 다양하게 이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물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감별 진단이겠죠. 다리가 시리고 차갑다고 해서 다 또 척추질환 쪽의 문제만 아닐 수 있잖아요. 디스크, 협착증, 개 섞어라, 빵빵! 안녕하세요. 척추보안관 안풍기 원장입니다. 다리가 시리거나 차가운 느낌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신 적 있으시죠? 오늘은 그 증상이 차가우니까 단순히 혈액순환 문제인지 아니면 뭐 어디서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디스크나 협착증이 있을 때도 다리가 시리거나 차가울 수 있다, 이런 얘기를 이제 들으셨을 거예요. 척추 질환과 다리 차가움증, 이게 관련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 그 다리는 아픈 게 아니고 시리고 차갑다, 그리고 발이 얼음장처럼 느껴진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 증상을 그냥 혈액순환 문제나 아니면 뭐 수족 냉증 있잖아요, 이런 걸로만 이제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이게 척추에서 나오는 신경 문제일 수도 있다는 거죠. 첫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면은 감각신경의 이상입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이 시리고 차갑다, 아니면 그 반대로 따갑고 뭐 이렇게 뜨겁고 이런 것들도 다 감각신경이잖아요. 척추에서 나오는 그 신경 가지가 특히 이제 요추신경이겠죠. 허리에서 내려오는 게 이제 다리로 내려가기 때문에 디스크나 협착으로 이제 압박을 받으면 그 신경이 지배하는 부위에 감각의 변화가 생깁니다. 이거를 이상 감각이라고 하는데, 예를 들어서 허리 아래쪽에 사 번, 오 번 이쪽에 신경이 눌리면 종아리나 발등, 발바닥 쪽에 저린감, 무딘감 이런 게 오기도 하지만 어떤 분들은 시림이나 차가움증으로 이제 느껴지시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통증이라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제 온도 감각의 이상이죠. 그 감각신경이 이제 오류가 나서 발생하는 그런 증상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감각신경의 이상이 있을 때 다리가 이렇게 차가울 수 있다. 원인은 허리에서 그 신경이 눌렸을 때. 또 하나는 이제 교감신경 기능의 이상이 있어요. 교감신경이라는 건 우리 자율신경계 중에 하나죠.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는데, 우리 몸에서는 이제 척추신경 안에서도 이 교감신경이라는 자율신경계도 이제 같이 내려오는데, 교감신경이 하는 일은 아시죠? 심장을 뛰게 하거나 장운동을 하거나 우리가 의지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고 알아서 조절을 해주는 그런 신경계를 말하죠. 근데 이 교감신경이 결국 혈관의 수축력이나 혈관을 조절하고 땀의 분비를 조절하고 그거를 통해서 체온을 조절하는 역할을 해주는데, 이 척추질환이 있을 때 신경이 눌린 부위의 그 혈류량이 줄어들게 되고, 그러면 이제 피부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서 사람에 따라서는 이제 시리고 차가운 느낌이 좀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거는 앞서 말씀드린 감각신경과는 조금 다른 메커니즘인데요. 그래서 이런 증상들 때문에 다리가 시리다라는 게 나타나죠. 그래서 시리고 차갑고 이게 우리 디스크 협착증 있을 때 아프고 땡기고 이거와 크게 다른 거가 아니다. 신경이 뭔가 눌렸을 때 이상 감각, 이상 회로가 돌기 시작하면 다양하게 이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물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감별 진단이겠죠. 다리가 시리고 차갑다고 해서 다 또 척추 질환 쪽의 문제만 아닐 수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말초혈관 질환이라던가 아니면 당뇨병성 신경병증. 요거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니고 최소 십 년 이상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의 말미에 좀 생기는 거고요. 또 레이노 증후군이라는 어떤 일종의 피부 질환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비슷한 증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감별할 때 한쪽 다리만 시리다, 차갑다, 양쪽이 다 그런 게 아니고 한쪽 다리만 시리다, 내지는 자세에 따라서 증상이 달라진다, 허리의 어떤 자세에 따라서 달라진다면은 요거는 허리 척추 쪽을 의심을 해봐야 돼요. 뭐 당연히 허리 통증이 동반이 되면서 다리가 시리고 차갑다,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. 이런 것들도 당연히 이제 허리 척추 질환을 생각해 봐야 되고요. 정리하자면 한쪽 다리만 시리고 차갑다, 내지는 허리를 움직일 때 자세에 따라서 증상이 달라진다. 또 세 번째는 허리 통증이 같이 있으면서 다리가 시리고 차갑다. 이런 경우에는 이제 척추 쪽에 원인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우리가 척추 질환 있을 때 감각신경이 이상이 있을 수 있고, 이거와 또 다르게 교감신경계 이상으로 이것도 척추 질환 때문에 생길 수 있는데요. 이걸로 인해서 이제 다리가 시리고 차가울 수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고, 아무리 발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돌리고 족욕을 열심히 했는데도 계속 해결이 안 되는 이 다리의 시린감과 차가움증이 있으시다면, 아, 이거 혹시 협착증 아닌가? 허리가 또 안 아픈 경우들도 있어요. 엄청 많거든요. 어, 나는 허리 아픈 적은 없는데 혹시 허리에 뭔가 신경끼리 눌려서 그런 건 아닌가? 요거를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, 계속 해결이 안 되는 다리 시림증, 차가움증이라면 허리 쪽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척추보안관 안풍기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디스크, 협착증, 개 섞어라 빵빵!